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개를 위한 컴퓨터 강의 전문기업 에버컴, 그리고 부동산 중개 실무 에버랩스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호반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어, 사업 안내, 사업 개요를 눌러갖고 우리가 기본적인 내용들을 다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게 이제 요거 번지수가 하나 있었는데 요거 하나 같이 보여드릴게요. 어, 지도를 좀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자, 요거 이제 제가 맞춰놓은 지도예요. 어, 일일오공 다시 사십일 번지 이 근처 다 이런, 예, 이렇게 해서 나와 있는 거고요. 제가 요 주변을 한번 살펴보니까, 예, 좋아요. 뭐가 좋아요? 어, 지하철역 있잖아요. <laughs> 지하철역이 있으면은요, 어, 무조건 제일 좋아요. 예, 사람들이 아파트 같은 경우 생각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교통. 그 중에 첫 번째가 지하철이죠. 그리고 이제 뭐 지티엑스, 케이티엑스는 사실 이제 지방 가는 건데 뭐 지방까지 이렇게 뭐 출퇴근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으니까. 그리고 이제 버스, 기왕이면 이제 광역버스죠. 예, 요런 게 있으면 좋아요. 그래서 아파트에서 뭐 숲세권, 학세권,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이, 학군도 있죠. 근데 있긴, 있기는 있는데 학군도 있으면 좋긴 좋은데 그 중에서 제일은 뭐냐면 교통이에요. 교통이다 하면은 그 중에서도 역시 지하철이에요. 예, 이게 제일 우선이 되는 기본입니다. 어, 여기에 들어가서 살면서 조망을 따지는 경우나 뭐 숲세권을 따지는 경우는 잘은 없어요. 왜냐면은 서울 시내 아파트를 하면서 숲세권을 따진다는 게 쉬운 조건은 아니기 때문에 숲세권은 일단 기본적으로 제끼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교통 말고 학군이 있는데요. 학군도 아예 여기다 쓰면서 얘기할게요. 학군 같은 경우는 당연히 유아시설, 그리고 초등학교, 그리고 중학교. 어, 초등학교하고 이제 애들 유치원 여기까지는 좀 있어줘야 돼요. 중학교는 사실 뭐 애들 중학교 정도 되면 알아서 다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요. 우리 때 같은 경우는 사실 초등학교도 마찬가지로 중고등학교 다 그냥 알아서 막 버스 타고 다니고 막 멀리도 막 다니고 그랬는데 요즘은 다 엄마들이 이렇게 막 차로 막 데려다 주고 막 데려다 가고 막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아이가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저처럼 아이가 없는 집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학군은 일부 사람들한테만 해당이 되는 거기 때문에 물론 이제 학군도 중, 어, 중요합니다. 가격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치기도 하지만은 예, 학군 같은 경우는 조금 해당이 되는 사람과 해당이 되지 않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조금 교통처럼 그렇게 중요하게 치지는 않아요. 또는 애들이 있는데 고등학생이야, 또는 대학교야, 그래서 이제 뭐 지방 가 있어, 또는 뭐 군대 가 있어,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군은 조금 이제 벗어납니다. 그래도 이제 한번 볼게요. 어, 주변에 서울 시내에 있는 아파트가 이렇게 주변에 숲세권을 큰 거를 하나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것도 바로 맞닿아 갖고 가지고 있다는 것은 대박입니다. 축복이에요. 예, 그거 하나 생각하시면 되고, 신남중학교가 있고 신남초등학교가 하나 있고, 어, 여의도 초등학교가 있고 양명초등학교 있고, 예, 주변에 초등학교가 많아요. 이렇게 되면은 이것도 역시 상당히 좋은 조건이고요. 주변에 힐스테이트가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뭐 롯데캐슬도 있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뭐 또 하나 부지가 넓은 거 봐서는 여기도 뭐 크게, 예, 크게 들어갈 것 같고요. 여기 있는 아파트 여기도 역시 작은 세대수는 아니에요. 목동 십 단지 아파트 크게 있고, 역시, 예, 주변에 이렇게 대단지 아파트가 갖춰져 있다는 것도 역시 좋은 조건입니다. 왜냐하면 주변에 인프라가, 상업시설이나 인프라, 학원 이런 것들이 다 갖춰져 있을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뭐 상가도 마찬가지고 이런 게 있으면 굉장히 좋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가격 비교하기가 쉬워요. 예, 그것도 참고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물론 이 아파트가 얼마야 그러면은 뭐 시세가 이제 바로 나올 거예요. 근데 그거보다도 이 아파트가 언제 지어진 아파트야, 그거를 같이 감안을 하셔야 돼요. 예, 준공 떨어져서 맨 처음에 입주한 게 언제인지. 그래갖고 뭐 최근에 입주한 아파트가 얼마인데 요거는 뭐 당연히 한 삼 년 이후에 입주를 하게 될 거예요. 보나마나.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들어가 있는 시세보다는 조금 더 비싸게 분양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원래 기본 공식은 그래요. 원래는. 근데 이제 조합원이랑 같이 해서 이제 그 들어갔었던 그 재건축이잖아요. 그럼 이제 금액이 또 다 달라집니다. 그게. 어, 일장일단이 있어요. 일반 분양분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식으로 해서 이제 분양가 산정을 해서 공식적으로 이제 빼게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재건축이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금액이 어떻게 나왔는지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지도를 보고서 우리가 같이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여기죠. 클릭, 클릭, 클릭. 딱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 마무리. 자, 지하철역 신정 네거리역에서 도보로 삼 분 거리, 삼백 미터가 되지 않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요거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요런 부분은 잘 캡처를 하셔갖고 여러분들도 블로그 같은 거 잘 쓸, 어, 쓸 수는 있어야 될 거예요. 자, 다시 이제 홈페이지로 가서 한번 볼게요. 그럼 여기 기본적인 사항 볼 거는 다 봤고, 또 한 가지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게 이제 프리미엄이 있는데, 이거는 뭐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아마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예, 더, 저보다 더 잘 아시니까. 호반도 요즘 잘 나갑니다. 호반이 대우를 삼키네 만에 뭐 옛날에 얘기가 많이 나왔었죠. 예. 물고기가 고래 삼킨다고 해갖고 이거 얘기 많이 나왔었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호반은 진짜 어우, 능력의 끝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사이버 홍보관 운영하고 있다는 거, 당첨자만 나중에 들어갈 수가 있을 거예요. 당첨자 발표하고 난 다음에 이제 양재 아이씨에서 가까운 곳에서 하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게 바로 요거예요. 어, 분양 일정을 받고 모집 공고문, 이거 중요합니다. 모집 공고문이 일단은 두 가지가 있는데 요약본을 한번 볼게요. 요약본을 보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뭐 기본적인 내용들이 쭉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기 좋게 나와 있는데 이게 다예요. 오리지널 공고문은 요겁니다. 이거를 항상 확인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거를 가지고 이 깨알 같은 글씨를 스마트폰으로 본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꼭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자, 삼월 이일 날 옛날에 개정된 요 규칙이 적용이 됩니다. 건축법이 아니라 요것은 주택 공급에 대한 규칙이 적용이 된다는 거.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사월 십일입니다. 라고 해서 이때 모델하우스 오픈한 날 딱 나와질 거예요. 이게 사월 십일이 기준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주택법 육십삼 조, 육십사 조에 의해서 육십오 조에 의해서 어쩌고 저쩌고 뭐가 들어가는 게 있을 수 있고요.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되는 민영 아파트입니다. 공공 아니에요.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나 요런데 지방 도시 경기공사 같은 데서 하는 일반 아파트 공공이 아니라 미적용되는 민영 아파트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서울이기 때문에 오 년간 요게 안 됩니다. 일 순위 청약 접수가 안 돼요. 그러니까 당첨되는 순간 나는 그냥 여기에서 무조건 그냥 실거주 산다라고 해서 상, 어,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셔야 되는 게 당첨자 발표일자, 요건 제가 말씀을 드렸고 요거죠. 네. 대지 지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그거 참고하시면 좋고, 그리고 특별 공급에 대한 세대수를 보통 어, 옛날하고 달라요. 특별 공급에 대한 그 비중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걸 한번 볼게요. 어, 특별 공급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신혼특공, 장애특공, 그리고 일반 뭐 기관특공에서 뭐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그게 그때그때마다 그 청약하는 거에 따라서 조금씩 다, 다릅니다. 그거 여러분들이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싼 거 분양가가 오억 삼천으로 해서 나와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시세는 팔사 기준으로 해서 기준층으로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아, 한 팔억 정도 들어가는구나. 여기는 뭐 한 칠억 구천, 칠억 팔천이니까 한 칠억 팔천에서 여기 팔억까지 어, 찍었구나 라고 해서 생각하시고 이제 조금 있다가 주변의 시세랑 맞춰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문제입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원래는, 아니 뭐 원래라고 얘기할 건 없지만 그냥 보통의 일반적인 케이스는요, 계약금이 십 퍼센트가 들어가고요. 그거를 뭐 일 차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정액 또는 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나눠서 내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계약금을 일단 꽂게끔 유도를 하기 위한 거죠. 예. 그래야 계약금을 좀 나눠낼수록 부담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계약금을 십 퍼센트 하고 중도금을 육십 퍼센트 하고 잔금을 삼십 퍼센트를 하는 게 뭐 공식은 아니지만 그게 거의 일반적인 케이스였어요. 근데 여기는 계약금을 이십 퍼센트로 해서 좀 비중을 많이 높여놨습니다. 이런 경우는요, 여기 분양 자신 있다는 얘기인가 봐요. 예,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하겠죠. 제가 이 계약금이 이십 퍼센트 되는 경우는 옛날에 저기, 어, 저기 마천 위례 이제 그쪽에 엘에이치랑 해서 이제 나왔던 데가 있어요. 거기는 뭐 미쳐가고 난리도 아니었었죠. 예. 그런데 말고서 지금 서울에서 이렇게 해서 분양가 상한제 걸린 데도 아닌데 이십 퍼센트 하는 경우는 저는 야, 의외인데 <laughs> 진짜 얘네들은 자신 있나 보다 이렇게 해서 생각이 되는 그런 사안이에요. 그 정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구는 A, B 타입이 있고 팔사는 A, B, C, D에서 네 가지 타입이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공통적인 사항 요 정도는 무조건 다 숙지를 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 나와 있죠. 일반 특별공급이 이제 국가유공자, 국가유공자 그러면 거의 다 뭐 구십 세 이상 되신 분들이 좀 많이 있다는 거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중소기업 근로자가 되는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가 있고 그래요. 근데 여기는 이제 요런 해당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장애특공도 있고요. 예, 거주자 요런 거 비중이 좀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하고 같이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요거를 좀 한번 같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점수는 요거 항상 잘 기준이 있으니까 좀 잘, 예, 배점을 좀 잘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틀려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본인한테 유리한 쪽으로 막 무조건 해석하지 마시고 나중에 이거 나중에 그 했는데 부적격 떨어지면 진짜 억울합니다. <laughs> 참고하시고요. 제가 요것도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분양가가 나왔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인데요. 옛날에는 이 분양가가 이 분양가 때문에 그러는데 이 분양가가 음, 그 이제 <laughs> 요즘은 그 분양가를 많이 못 올리게끔 계속 막 누르지 않습니까, 정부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구청에서 이걸 허락을 잘 안 해줘요. 그러니까 분양가를 최대한 낮춰야 돼. 승인 떨어지는 그 한도까지 최대한 낮춰야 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건설사나 이런 시행 뭐 시공 이제 분양 대행사나 이런 데서는 이제 안 되잖아요. 수익성이 떨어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발코니에서 많이 올려버립니다. 근데 그래갖고 이제 옛날에 비해서는 오구 타입이 막 발코니가 막 천이백 가고 팔사가 막 천사백, 천오백 가고 이제 이렇게 해서 돼버리는데, 팔사 같은 경우 막 이천 이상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호반은 좀 많이 그렇게 막 비싸게 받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데, 발코니가 이제 옛날에 비해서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발코니가 이제 중도금이 한번 또 들어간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그 발코니뿐만이 아니라 그래갖고 이제 옵션에서 많이 남겨 먹는 <laughs> 경우가 있어요. 이거를 야, <laughs> 에어컨 몇 대 들어가는데 이제 막 팔백 이상 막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어, 그게 좀 많이 달라졌어요. 예, 그거 좀 여러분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최대한 옵션을 많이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뭐 중문도 만들고 뭐 그 주방 상판 이런 것도 좀 많이 하고, 주방 상판 말고 또 옆면도 많이 하고, 그것도 이제 잘라붙인 거 말고 천연으로 해갖고 완통 그 통판으로 해서 다 빼기도 하고, 어, 이런 걸로 해서 좀 아무래도 많이 가야죠. 공기청정기 이런 시스템도 많이 해놓고 하다 보니까 분양가 말고도 사실 들어가는 비용이 만만치 않다는 거. 그리고 이제 중도금 대출이나 이런 거 진행을 할 때도 금리는 물론 많이 낮아졌어요. 근데 지금 뭐 영 퍼센트 금리라고는 하지만 아마 여러분이 희망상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런 금리가 나오진 않을 거예요. <laughs> 그것도 잘 생각하시고, 어, 이자 후불제인지 중도금 무이자인지 이제 이런 거, 이런 것도 좀 한번 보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비용도 만만치 않아요.